부활의 봄 이남산 2022년 4월 17일 꽃샘 추위가 시샘을 부려도 움트는 꽃망을 막지 못하듯 시련의 파도 하염 없이 밀려와도 부활의 은혜 막을 수 없네 이슬비 옷 젖는 줄 모르듯 일상의 감사는 소망의 삶 풍요롭게 하고 겨운에 얼었던 신의 물 음추린 가지 새싹 피우듯 부활의 은혜가 믿음의 영원한 생 수가 되 니.